안녕하세요. 새롭게 런칭된 신차의 토탈 케어 솔루션 그라픽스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라픽스 나인 제품은 구 에이치 등급의 강한 경도로 화학물질이나 스크래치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라픽스 식스 제품은 신차패키지 시공 시 프리미엄 서비스로 진행되고 광택력, 발수력, 슬릭감에 포커스를 맞춘 제품입니다. 그라픽스 레인 제품은 뛰어난 유리보호 및 발수 코팅력으로 비나 눈이 오는 날 주행 시 운전자 시야 확보에 뛰어난 제품입니다. 그라픽스 레더 제품은 모든 가죽에 사용이 가능하고 오염물질로부터 보호 및 가죽 색상의 포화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그라픽스 케어 제품은 발수 및 슬릭감을 유지시켜주는 유리막코팅 유지관리제입니다. 진짜 유리막 코팅제는 유리피막이 얇게 도장면에 흡수되어 단단히 굳어야 하는데요. 식스 제품과 나인 제품 한 병을 경화시켜봤습니다. 모두 단단히 굳어 유리처럼 깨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나인 제품은 보호 목적 제품답게 좀 더 두껍고 단단하게 경화되는 모습이고, 식스 제품은 나인 대비 좀 더 얇게 굳어지지만 투명한 모습으로 본래의 컬러감을 돋보이게 유지시켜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패키지 종류에서 유리막코팅 업그레이드 패키지를 선택하시게 되면 투코트 레이어링으로 두 제품이 모두 시공됩니다. 먼저 차량 세차 후 탈지 작업으로 유분을 제거해주고 나인 제품을 시공하는데요. 한번 쓰고 버리는 어플리케이터지만 차량에는 굴곡이 많기 때문에 누락되는 곳 없이 제대로 시공하기 위해서 고급 어플리케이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팅제가 도장면에 흡수되어 무지개 빛으로 보일 때 버핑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항상 세용을 사용해서 일 차 버핑해주고 이 차 잔사 제거까지 해주면 완료됩니다. 나인 제품 시공 후 경화가 끝나면 식스 제품으로 동일하게 작업이 진행되는데요. 투코트 레이어링 시공의 장점은 경도 높은 보호 코팅에 광택 발수까지 두 제품 장점이 모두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공 전후 슬릭감의 차이를 확인해보세요.
그라픽스 레인 제품 시공 과정은 유막 제거, 시공, 버핑 순으로 진행됩니다. 시공이 안된 부위와 시공된 부위에 비가 오는 날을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물을 뿌렸을 때 차이점은 코팅막이 물을 튕겨내는 발수력과 물이 서로 뭉쳐 번져서 흘러내리지 않고 그 자리에 유지되는 모습인데요. 주행 중이라고 하면 시공된 부위가 바람에 물이 날아가기 때문에 확실히 운전자 시야 확보에는 큰 도움이 되는 시공입니다. 신차패키지 그라픽스 제품을 안내해드려봤는데요. 전국 올댓 지점에서 시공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전화 또는 견적문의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